잉 굴리고 들어올 듯?
소화기 활용법입니다.
또 you need to come.
안되지, 안되지.
안 되나 안 되나. 아, 잡으러 가야겠다. 못 참겠다. 우와!
소화기 있지, 소화기 있지.
OpFor eliminated.
소화기 맞으면 2000거리지.
You're genius player. 방배가 젖어지고 머리가 날아갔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 뒤에 하나 있고 오른쪽에 있네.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블루로 밀어줘. 밀어 앞으로.
알아서 풀로 밀어줄게. 걱정 마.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나 양각 잡아줄게 여기서.
OpFor last stop standing.
어딨어?
내 뒤에.
에?
Snowmobile, snowmobile, snowmobile. 오른쪽, 오른쪽.
OpFor.
아, 나 핑카지? 오.
그래, 다행이다. 그래도 4대4 맞춰줬네.
이겼네.
아, red ping을 찍어줬는데 그냥 죽어버리면 어쩌라는 거야. SMG 11 오퍼가 하나가 있네요.
이질도 죽었는데 11호 smoke 아니야? Mute야, mute. 잘 마우스패드가 많이 뻑뻑하네. 하나 달아가네. 보고 있어. 정확히 이렇게 정확히로 빠졌어. 밑에 쪽. 아이방 하나, 다락 하나, 무기고 하나.
오라가라 해 자꾸.
아이방 하나, 무기고 하나, 다락 하나.
아이방 하나, 무기고 하나, 다락방 하나. 큰 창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아이방에서 보고 있을 거예요. 야, 트로피 하나. 아이방 로테 하나, 트로피 하나. 야, 다락 하나, 트로피 하나, 아이방 하나. 아이방 하나, 다락 하나, 트로피 하나 계속. 아이방 둘 다, 다락 하나, 트로피 하나. 아이방 하나, 트로피 하나.
OpFor last stop standing.
트로피 last. 너만 말해줘. 넘어왔다? 다락, 아이방.
Swapping mags.
쭉. 문으로 간 거 조심.
로테이스.
구석에 있을 듯.
이 연막 누구 건데 이렇게 오래 가냐?
15 seconds remaining.
One friendly operator, 10 seconds left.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로테 전진 빵자리 오른쪽. Nice. 아, 총이 너무 약하다.
8초가 이렇게 짧아?
라운지 애쉬.
아. 어우 씨.
1층 그러면 없을 거예요.
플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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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랜.
당신은 훔치가 아니야.
아, 오다 오른쪽 오른쪽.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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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음 거기 맞음.
와, 맛있겠다. 쇽쇽쇽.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외벽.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디퓨저가 여기 있네.
Outside 외벽. 레펠 걸었다, 레펠 걸었다.
레펠 탄다. 레펠 걸었다.
온다, 온다, 온다.
어허.
이동식 방패야. 오, 핵이다, 핵이다, 핵이다. 우득, 우득.
오.
OpFor eliminated.
오. 근데 나 배럴 위까지 먹으면은 절로 붙어줄게.
아, 오.
야, 배럴에서 이거 전기 가는 거 로드 들어다.
여기 카이드 하고 있어. peeking하고 C4.
야, 벽에 EMP 까줘야 돼, 대처 하다.
병 열어, 병 열어.
나 가야 돼. 이거 배럴 딴 사람이 잡은 거죠. 야, 이거 로테 열었어. 그 넘어간 로테. 배럴 쪽. 파리시에서 넘어간 로테 열었어.
아니.
Last 모지야.
EMP 까줄게요.
전기 안에 있는 거 조심해.
여기.
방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응.
근데 병 열고 난 또 미사일로 가야 돼. 내가 미사일을 밀어야 돼.
나 설 주고 갈게 그럼. 가.
이건 뭐지? Ping 찍어본 거야?
나 왔어 뒤에.
형 라인부터 먹어내야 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여기 없지 당연히. 내 앞에서 왔다 갔다 한다. Sentry.
전기 안에 없어, 전기 안에?
몰라요. 흘렸잖아.
Sentry.
천천히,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미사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조심.
뒤도는 거 조심해, 뒤도는 거.
계단 계단 이동 전달.
여기 구석에, 왜 구석에 갇혀있어, 갇혀있어, 갇혀있어.
대활성화 조피아랑 해, 조피아랑.
어, 설치 밀자, 설치 밀자.
아, 못 잘랐다.
넘어 있어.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사이트? 밀 와줄래?
응, 사이트.
Bomb has been located.
Nice.
나이스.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진원이 말한 구석이 미사일 구석 아니야?
왼쪽 구석 벽 열린 왼쪽 구석 맞았어. 내가 잡았어.
아니다. 야, 그냥 거기다 박아. 이거 진짜 막아버린다.
난.
애쉬 핑카.
없네? 마리님 여기 로테 열어줘요. 미라 날아간 거야? 사실?
저로.
히바나까지 연다. 와, 상대 빡세게 하네.
슈퍼상. Under야?
아니야, 아니야.
응, 확인. 로비 열렸어.
아, 씨발 빗나갔다.
미라.
나 여기 미라 써야 되겠다. 아예. 이따가 반파 뭐야 라라라라.
응.
여기 서버나.
로비.
둘 다 들어갔다?
로비 개도 있어.
이게 뭐라 그러냐 드론다.
브리치.
초계 쪽.
로비 개 드론이고.
애쉬 죽었고.
상황 복도 죽었네.
야 R6 입구 쪽 있어 이거 하나.
오케이.
카피탕이다. 두 명이다. R6 입구 두 명. 핑카랑 카피탕인 거야.
둘둘인가 그러면? 거의 그런 거 같은데.
둘둘인 것 같아.
둘둘이다.
미라 뒤에 조심해야 돼.
화장실 창밖에 없어.
각 안 나오기를 물어보고 있어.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전진할 것 같아 곧.
응.
불 뿌린다. 나 전진 peeking 못해.
응. 화장실 하나 들어왔어. 커넥터 못 밀어주냐?
진짜?
카피탕 죽었다. 하나 더 복도.
야, 화장실 안에 그러고.
아 타이밍.
상황 복도랑 화장실.
나 여기 입구 보는 중. 하나 고도발 봤다.
우리 탁스와
서버.
커넥 그런 거 몰라?
15 seconds.
반갈이야.
야, 해치 위에 있어.
10 seconds to go.
해치 위에 히바나. 지금 bandit 각 너무 좋아. Nice.
응, 나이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랍을 줬다 던지네.
Deploying sensor.
방패 있다.
사이트 안 찍혔죠.
사이트 아니야, 얘들아.
얘네 방패 있다. 불비? 어, 뭐야?
예?
여기 강화가 다 안 돼 있었구나, 2층이.
아니 이 사람 날 못 봤어.
등짝 쳐맞고 뒤졌어. 불비 서재창.
잡을 방법이 없네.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좋아.
어, 야, 해치를 강화해놨네, 소재. 게요.
날 어떻게 못 봤지? 내가 일어나서 그래서 이러고 있는데 드론을 절로 던진 거구나.
2층 수로 하나.
Surveying for hostiles.
불빈.
펄스 밑에 하나.
신발장이다.
아, 신발장.
1 Op 4 remaining.
아, 신발장.
남편, 너 이제 없어질 거야. 없어졌어, 없어졌어.
이거 쓰레기 같은 총기를 만나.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왜 잡았잖아, 잡았잖아. 아, 와!
오, 씨. 방패 있어.
You have been spotted.
나이스.
나 근데 왜 자꾸 여기서 나가지 나?
야, 통계적. 아, 저도 옥상에 있어요, 하나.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불비 같은데?
창고 방평 들어왔어.
나 배럴에서 여기 있는 거 들켰어.
나 여과 쪽에도 하나 올린다. 똑같아.
여과에 고독 졸라 많아.
드론 두 개 깨고 빠진다.
계단이랑 참.
야, 1층 그림도 들어왔다.
얘 디프 같은데? 메인은?
조심.
여기 발소리.
야, 스모크 창고 먹어봐. 해치 간다.
해치 열렸다 이거.
배럴 짝방 입구.
해치 먹어.
히바나 죽었고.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거 천천히
디퓨전 다운은 아니야.
다운 캠 있거든?
윈치 있어. 서마이트인데?
써마 있어.
이거 히바나 아니야.
여과 긁였는데?
이거 빠져야 돼. 빠져서 시간 끌자.
아니야. 버티컬한 거야?
야, 철조망 친다 배럴.
응. 그림 써마?
아, 레이저 보인 텐데 어쩔 수 없지.
미사일 먹힌 거야?
로비스다.
히바나 잡았어.
먹혔다고 생각해야 됨.
천천히 천천히. 사이트로 돌아와도 되지?
미사일. 아니 미사일이래. 창고 불비. 불비 혼자인 것 같은데
그림 찍힌다.
야, 해나 깎은다.
내 생각에.
있어 거기 사장님?
불비. 불비 배럴.
여과 하나, 1층 하나. 야, 이거 해낙한다, 뒤.
불비 EDD 두 개 밟고 P5.
옐로핑에 그림 있어. 야, 가스 뿌려야 되긴 해.
여기 짤, 여기 짤.
야, 여기 여기 여기.
야,
아, 나 가스 다 썼어.
트위치 자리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해치 위하고 여과, 해치 위하고 여과.
레진 설한다. 나이스. 끊었어 끊었어.
짜래 짜래 짜래.
라스트 해치.
아, 왔어. 디퓨저 위 그림.
오케이, 오케이.
여가 여가 여가.
피킹하지마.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붙어줄게, 기다려봐.
야, 여기 딱 붙을게.
아니야.
바로 티베깅 했으니까.
EDD 두 개를 박아놨어. 근데 불비가 나만 신경 쓰는 거야. 그래서 너 불비 EDD 무조건 밟는다 했는데 피가 125라서 5 남고 살았어.